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뜨거웠던 여름, 성장의 발판을 마련했던 광주여자대학교와 기대했던 여름의 성과는 아니었지만 이제 완벽한 가을을 기대하고 준비하는 부산대학교가 맞붙습니다. 플레이 너를 들려줘 이천이십사 KUSF 대학농구 U-리그 두 학교의 경기가 부산대학교 경암체육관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자, 부산대학교 베스트 라인업 황채연, 박세현, 고은채, 박다정, 정세현 이렇게 다섯 명이 먼저 출발합니다. 광주여자대학교 지연수, 우수하, 강경아, 조유나, 신지혜 선수 다섯 명이고요. 자, 일 쿼터 시작됐습니다. 자, 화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는 하얀색 유니폼의 광주여자대학교가 되겠습니다. 첫슛 석점 안 들어갑니다. 천장에 내려오는 이 구조물이 좀 있어요.
네.
중거리 슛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어.
강경아. 리바운드를 한 경기에 스물여덟 개나 했어요. 득점 스물여덟 점이 아니라요.
아.
자, 한 명 젖혀놓고 가볍게 득점을 만들어내는 박다정, 점수를 조금씩 더 벌려가고 있습니다.
박다정 선수.
잘 잘라줬고요. 그리고 마무리 해냅니다.
아.
지연수.
패스 너무 좋았습니다.
부산대학교 왼쪽 베이스라인 타고 들어갑니다. 바운드 패스, 그리고 이은소가 또 한 번 놓치지 않습니다. 광주여대 공격, 신재가, 자, 이 패스가 정확하지 않았습니다만 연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득점 신재입니다. 자, 그 패스 그리고 마무리 이은소. 이번에도 최유지가 좋은 패스를 보여줬습니다.
아.
이, 이렇게 일 쿼터 종료 부저가 울렸습니다. 일 쿼터 이십사 대 십오, 부산대학교가 아홉 점 앞선 채 끝이 났습니다. 자, 일 쿼터 이어서 이제 이 쿼터가 돌입이 됩니다. 광주여자대학교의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경기를 뛰어야 되는 상황인데요. 슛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기다립니다. 그리고 마무리 해내는 이은소. 황채연 그리고 최유지, 안쪽 이은소에게 이번에도 이은소 놓치지 않습니다. 부산대학교 얼리 오펜스 상황, 바로 속공 석점, 이번엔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이후에 이은소에게 연결, 이은소 득점. 자, 앞으로 나가는 황채연, 왼쪽 연결, 라인 확인, 석점! 깨끗하게 림을 갈랐습니다.
아.
사월 오일 광주대전에서 넣었던 석점, 시즌 일곱 번째 석점도 광주대전에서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조윤아 득점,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돌아 나오면서 석점 또 한 번 들어갑니다. 연속 석점 최예빈, 최유지.
최유지가 과감하게 쏩니다. 자신있게 이 석점을 성공시키면서 이 쿼터 끝나는 버저비터.
아, 버저비터입니다. 아,
야, 멋진 득점, 멋진 그림을 마지막 순간에 만들어줍니다. 부산대.
보여줬는데 거기에서 한 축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네. 또다시 속공으로 빠르게 뿌려줍니다. 박다정 정확합니다.
아,
황채연 노룩 패스, 그리고 해결해내는 박세현입니다. 오십구 대 이십이. 돌아서면서 정확하게 림을 갈랐습니다. 지현수
아, 저런 부분들 넣어줘야 됩니다. 아, 좋습니다.
가로채기 뺏어내면서 최예빈 가볍게 득점.
아, 이은서 선수 완전 골밑의 지배자입니다.
와, 석점.
아, 최예빈 선수
최예빈 림을 갈랐습니다.
오늘도 큰 점수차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지현수 두 점 득점. 정확하지 않아요. 고은채가 탈취해내면서, 야, 이거 시간까지 확인했군요.
아,
버저비터가 나올 뻔했습니다만 이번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삼 쿼터 종료. 칠십삼 대 이십팔, 부산대학교가 점수를 더 벌려나갑니다. 학교에 또 운동부가 있으면 또 하나로 또 모을 수 있는 그런 힘도 되잖아요.
맞습니다.
최유지가 다시 들어와 있네요. 숏코너 최유지 득점.
아, 좋습니다.
자, 발에 걸렸어요. 의도는 좋았는데요. 순식간에 outnumber를 만드는 부산대학교. 이은소 쪽으로 메이드 해내는 이은소입니다. 고은채가 한번 슬쩍 봤다가 이번엔 직접 올립니다.
야, 좋습니다.
고은채 득점.
아,
최유지가 재치있게 잘 멈췄거든요.
네,
야, 그리고 이은소 높이는 오늘 위력적입니다. 스무 점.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세 번째 백 점 경기가 나올 수 있을지.
오, 대단합니다.
석점! 최예빈 네 개째. 또 그런 기회들에 대한 옵션을 감독에게 주고요. 자, 뭐 이은서는 오늘 가볍게 가볍게 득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제자릿수가 눈앞인데 갈 수 있을지요. 최유지 안쪽 이은소가 비었습니다.
네.
가볍게 또다시 득점 이은소. 고은채. 자, 안쪽 이은소 안 들어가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 슛도 들어가지 않아요. 이렇게 두 팀의 경기 마무리됩니다.
아.
구십구 대 삼십일. 부산대학교가 광주여대를 육십 점 차 이상으로 큰 점차로 꺾고, 자, 무패 행진 계속 이어갑니다. 부산대학교 전승 행진 계속 이어집니다.